와. 짜잔. 와, 이거 진짜 밥 먹고 싶다.
안녕하세요, 딤딤이들 띠미입니다. 제가 이렇게 총 5가지 음식을 준비를 해봤는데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 음식들은 2020년도 유튜브에서 제일 유행했던 음식들인데요.
한번 저어먹는 달고나커피, 크로플, 불닭팽이버섯, 그리고 구름빵.
약간 좀 갈색이죠? 노란색이어야 되는데 좀 탔어요. Made by 띠미거든요. 그리고 이전 영상에 먹었던 틱톡젤리. 곧 있으면 다사다난했던 2020년도가 이제 끝나고 2021년도 새로운 해가 찾아오는데 올해를 정리할 겸 2020년도에 제일 유행했던 음식들을 다 같이 모아가지고 한번 먹방을 해보도록 합니다. 띠미가 다 모았당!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여기서 안 먹어본 음식 딱 두 가지 있어요. 크로플이랑 구름빵. 나 크로플 한 번도 안 먹어봤다? 그래서 너무 기대돼. 근데 지금 제가 세팅한 지 좀 돼가지고 달고나가 다 녹아버렸어. 달고나야. 이거는 그냥 카페에서 팔길래 귀찮아가지고 그냥 샀습니다. 달고나 그 천번 저어 먹는 거는 여러분들이 많이 제가 만든 거보다 한번 카페에서 파는 걸 먹어보고 싶어서 한번 사봤어요. 원래 천번 저어 먹는 달고나 커피는 달고나 크림이 아니고 커피를 계속 저어가지고 우유인가 뭐였지? 아무튼 그거 따라 먹는 거 있잖아요. 그래서 전혀 달고나 맛이 안 났거든요. 근데 요즘 카페에서 파는 건 진짜 리얼 달고나 커피더라고. 한번 먹어볼게요. 먼저 달고나부터 먹자. 뭐야? 이제 알겠다. 커피가 달고나 맛이 아니고 토핑만 달고나고 밑에는 그냥 커피 맛이에요. 달고나를 올린 커피? 와, 맛있다. 이렇게 달고나 위에 올려 먹으니까 맛있다. 그 다음은 사실 크로플 너무 먹고 싶은데, 아, 크로플 먹을까? 크로플 먹자. 아, 너무 먹고 싶어, 크로플. 아니다, 구름빵 먹자. 구름빵, 구름빵, 구름빵. 여러분, 이거 제가 만든 건데 <laughs> 여기는 딱 이제 구름이거든요. 그래서 이거 보면 여기 이 부분은 딱딱해요. 한번 반 잘라볼게요. 대박! 이거 썸네일감이야, 썸네일감! 지금 썸네일 찍다가 모르고 먹어버렸는데 구름 먹는 것 같아, 진짜로. 와.
우와.
제가 구름을 한 번도 먹어본 적은 없지만 진짜 구름 먹는 것 같고 겉은 바삭한데 안은 완전 부들부들해. 그리고 맛은 그냥 머랭 맛? 이거 생크림이랑 같이 먹으면 죽이겠다. 너무 맛있다. 이거 뭐야? 그리고 되게 쉽더라고. 똥손 이띠미가 했는데 안 쉬울 리가 없어. 쉽더라고. 베이킹 별거 아니야. 너무 느끼해가지고 이걸 한번 먹어보겠어요.
짜잔!
이 불닭은 제가 ASMR로 불닭팽이버섯 한 적이 있었거든요. 근데 오늘은 뭐냐면 그때보다 더 맛있게 했어요. 근데 좀 식어가지고 좀 아쉽긴 한데 어쩔 수 없어. 이 음식은 진짜 신기하게도 한국인이 모르는 외국인들만의 유행하는 한국 음식이었어요. 여러분 아시죠? ASMR 영상에서 엄청나게 외국인들에게 인기가 많더라고 이게. 그래서 저도 한번 다시 먹어보겠습니다.
와, 이거 진짜 밥 먹고 싶다.
여러분 이거 진짜 알쓰인 제가 감히 말해도 될지 모르겠지만 술안주랑 딱 밥도둑이야. 너무 맛있어. 외국인들에게 유행했던 포인트가 팽이버섯이 원래 소리가 정말 좋잖아요. 그래서 되게 아삭아삭해서 ASMR 음식으로 정말 충분한 이 팽이버섯 에다가 한국인 하면 레드 강렬한 불닭 소스를 확 뿌리니까 외국인들만 아주 유행했던 음식이지 않았나 싶습니다. 근데 너무 맛있어요. 지금 이게 진짜 와, 이거 진짜 기가 막히게 잘했는데? 불닭에다가 참기름, 고추장, 물엿 장난 아니야. 그냥 맛이 그냥 진짜 빨리 밥 먹어야 돼. 저 밥 좀 갖고 올게요. 진짜 너무 맛있다. 밥이 왔습니다. 와우.
아니 어떻게 이렇게 기가 막힐 수 있단 말이오.
와, 진짜 그냥 하는 말이 아니고 너무 맛있다. 이게 크로플은 그냥 사면 되는 건데 이거는 직접 요리를 해야 되는 거잖아요. 그래서 그 레시피마다 맛이 달라서 난 진짜 확실히 ASMR 할 때보다 훨 맛있어.
이야말로 메리 크리스마스다. 크리스마스 뭐 별거 있어? 제가 촬영 날짜가 크리스마스 이브 전날이에요. 그래서 상당히 예민했어.
자, 다음은 크로플을 먹어볼게요. 여러분 저 진짜 크로플, 와, 나 장갑 있었는데 맨손으로 먹고 있었네. 어머 정말 교양 없어. 저는 크로플을 정말 처음 먹거든요. 아마 이 나이프는 반을 잘라 먹으라고 교양 있게 갖고 온 것 같은데 그냥 한번 한입 베어물겠습니다. 이거 좀 탄 거는 제가 에어프라이어에 좀 돌리느라 좀 탔어요. 먹어볼게요.
미쳤다. 크로플은 크로와상 생지에다가 이제 와플처럼 딱 구운 게 크로플이라고 하더라고요. 그냥 크로와상인 거야. 근데 이걸 이제 와플로 만든 건데 개맛있네. 야, 어머, 진짜 맛있다. 이거 와플보다 더 맛있는데? 제가 이렇게만 먹는 건 좀 아쉬울 것 같아서 아이스크림도 같이 추가를 했는데 아이스크림이 녹았어요. 올려 먹어볼게요. 자, 교양 있게, 교양 있게. 진짜 유행된 음식은 다 이유가 있어. 고소하고 바삭하고 이게 와플이랑 좀 다르다. 와플은 그냥 먹으면 좀 심심한데 크로플은 뭐 안에 뭐 코팅이 되어 있나 고소하니 막 진짜 맛있네. 아이스크림까지 올려 먹으니까 진짜 맛있어요. 이걸 왜 난 지금 먹었을까? 오늘 진짜 최고다. 일단 이제 틱톡젤리만 남아있는 상황인데 쭉 다 먹어보니까 저는 약간 이런 생각이 듭니다. 이번 연도 우리나라에서 유행했던 음식들은 노동이 많았다. 하지만 결과물은 흡족했다. 왜냐면 코로나 때문에 저희가 밖을 나갈 수가 없으니까 천번저 만드는 계란 수플레 기억나시죠? 계란 후라이. 그거에 이어서 이제 천번저 만드는 구름빵 뭐 이런 것도 유행되고, 천번저 만드는 달고나 커피도 유행되고, 되게 노동이 많았어요. 하지만 그 결과는 정말 흡족했어. 자, 그러면 뒤이어서 틱톡 젤리를 먹어볼게요. 아, 이거 진짜 성가신데? 사실 이거는 제가 바로 이전 영상에 촬영했던 거여가지고 궁금하신 분들이 있을란가? 궁금하신 분들이라면 그전 영상을 안 본 사람들이겠지? 보고 오세요. 이거는 유행을 해가지고 진짜 편의점에서도 틱톡 젤리라고 나왔어요. 그만큼 유행을 했었대요. 이 포인트는 이렇게 앙 해줘야 돼. 자, 앙 합니다. 이런 시한폭탄 같은 젤리예요. 이거 촬영했을 때 묻었던 그 끈적이가 아직도 사라지지 않았어. 그리고 되게 좀 민망하고 굴욕적인 젤리라고 생각해요. <laughs> 네, 이렇게 연말 정리, 올해 가장 유행했던 음식들을 모아서 먹어보았는데요. 다 먹어보니까 알 것 같아. 이번 연도는 진짜 정말로 살찌는 건 어쩔 수 없었어. 살찔만 했다. 입니다.